고양이 사료도 먹을만은 해요. 추루가 좀 심한 거지 고양이 사료는 먹을만 할 걸. 먹어볼까? 고양이 사료는 그냥 짭조름해요. 이게 냄새도 괜찮고 막 못 먹는 건 절대 아니고 좋게 표현하면은 약간 벌써 빌드의 한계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디아블로 빌드가 뭐 다양할 수가 없죠. 스킬 자체가 적으니까. 이게 자꾸 POE랑 비교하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어쩔 수가 없는 게 프리시즌이니까 뭐 바뀔 수 있다는 가정을 해야겠지만 얘들 너무 엔드게임을 좀 고민 안 하고 만들었어요. 디아블로 3 마냥. POE 같은 경우에는 단수가 아예 16단으로 고정되어 있잖아요. 근데 POE가 일부러 16단으로 만든 게 디아블로처럼 디아블로 꼴이 나기 싫었기 때문이에요. 무슨 디아블로 꼴이 나기 싫었냐? 사람들한테 뭔가 새로운 던전을 주긴 줘야 되는데 계속 스토리 구간 뺑뺑이 돌릴 수는 없잖아요. 디아블로 3 초반에 그렇게 디아블로 2처럼 냈다가 개욕 먹었잖아요. 디아블로 2 때야 그냥 방파가지고 메피스토 잡고 나오는 게 뭐 노가다가 원래 그런 거지 하면서 앵벌이 원래 그런 거지 하고 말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사람들 눈높이가 높아졌잖아요. 그래가지고 똑같이 키대 아즈런인 뭐 이런 스토리 구간 뺑뺑이 돌면서 앵벌하게 만드니까 사람들이 개혁해가지고 나온 게 대균열이잖아요. 근데 그건 뭔가 던전인데 몬스터가 세야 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제 나온 게 대균열인데 대균열 그냥 던전 올라가면은 몬스터 레벨 올라가면서 체력이랑 피통이 많아지게 데미지 세지게 이렇게 하면은 단기적으로는 사람들에게 목표 의식을 부여할 수 있겠지만 그런 식으로 고단 올라가다 보면은 결국은 메타가 쏠릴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 내 클래스군에서 가용한 여러 가지 빌드 중에서 가장 센 걸 해도 고단을 뚫기가 어려운데 다른 빌드는 아예 일고의 가치가 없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간단한 방법이신데 간단한 만큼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냥 단수에 비례해서 몬스터의 피통 레벨을 올려가지고 피통과 데미지를 높인다. 아주 직관적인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어려운 도전 과제를 부여할 수 있겠지만 그러면 메타가 쏠릴 수밖에 없다고. 근데 POE는 그렇게 안 했죠. POE는 천장을 이렇게 높게 설정 안 했어요. 그래야 사람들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니까 엔드게임 가기가 더 쉽겠네요. POE는 엔드게임 가기는 쉽죠. 근데 POE는 그 게임 자체가 어려운 복잡한 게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어렵다기보다 복잡하죠. 이것저것 알아야 될 게 많으니까. 그래서 POE도 왜 16tier로 고정되어 있지? 왜 85tier는 없지? 이렇게 생각하면 이유는 간단한 겁니다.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POE가. 디아3보다 상황 좋다는 거. 디아3 초창기에는 엄청 잘 나갔어요. 초창기에는 엔드게임 같은 설계가 없어도 됐어요, 사실. 물론 시간이 흐르면서 욕먹긴 했지만 왜 없어도 됐냐? 현거래가 됐으니까. 난 현거래 안 하는데? 라는 분들에게는 뭐 크게 문제가 안 되겠지만 사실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게임의 흥함에 있어서. 그때는 멀티버스 트레이딩이 됐어요. 그러니까 키디 아즈론이고 뭐고 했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언젠가 골드가 값어치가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여기서 지금 이걸 왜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솔직히 활도족만 보고 얘기하자면 개쓰레기 같아요. 내가 보기에도 별로 안 좋아 보여. 이거저거 해보는 거죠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디아블로4에 시장 경제가 있었다면 전 이거 안 하고 있습니다. 왜? 다른 거에서 돈 벌어야지. 디아블로4에는 시장 경제가 없잖아요. 사실상 솔플 게임이니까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뭐 해보면. 만약에 POE였다면 이런 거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이게 아직 빌드 셋업이 안 돼가지고 더 허접한 것도 있어요. POE에서는 성능충이셨나요? 성능충이라기보다 POE는 빌드의 성능 자체가 내가 할 수 있는 게임의 영역을 넓혀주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제임스 저거 약 먹여야 되는데, 제 인스타그램 보시면 알겠지만 제임스 등판에 상처가 크게 나가지고 약 먹여야 되는데, 아니 어제는 잘 먹었거든요. 어제는 추루에다 섞어 좀 잘 먹었는데 오늘 안 먹더라고. 냄새 쓱 맡더니. 어제는 왜 먹은 거야? 또 웃긴 놈이요? 재우시기 아니 재우는 게 아니라 약을 먹여야죠. 한 번 넘어 두 번은 안 돼요. 아니 어제 두 번 먹었어요. 하루에 두 번 먹이라고 해서 추루 말고 다른 걸 섞으세요. 뭘 섞을까? 딱 아는 거죠, 약이라는 걸. 아예 버릴 수 없으니까 약을 좀만 섞어야겠어요. 약 한 봉지를 다 섞지 말고. 너 이거 어디 갔어?
어? 너 목에 있는 거 어떻게 풀었어? 아니 봐봐요, 이거 봐봐. 이게 되게 보이나요 이거? 보이죠 이거? 움푹 파는 거 보이지 이거? 이게 얘가 무슨 까진 게 있었는데 뒷발로 긁어가지고. 아니 너 근데 어떻게 풀었냐고. 잠깐만, 잠깐만. 주름 물까? 먹자. 몰라. 아이 맛있네. 잘 먹네 지금 또. 아, 얘가 점심에 먹는 추루를 안 좋아하는구나. 잘 먹네. 근데 얘가 이게 아프진 않은가 봐요. 제가 이게 소독약 같은 거 발라도 저항 안 해. 그걸 왜 긁어? 멍청한 놈아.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버지 약 빠르게. 아이고 이놈 새끼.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이고 내 새끼. 다 발랐다, 다 발랐다, 다 발랐다. 맛있지? 몰라요, 무슨 연고예요. 근데 다행히도 병원 가보니까 병원에서는 큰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냥 연고 바르고 약 먹으면 된다더라고요. NPC님이 낳은 자식인가요? 아닌데 집안 사정이라도 요새 중학교까지 가지 않나요? 인간은 고양이를 낳을 수 없습니다. 유전적으로 불가능해요. 모르는 게 창피한 건 아닙니다. 사람은 또 고양이 못 낳아요. 모르는 게 창피한 건 아닙니다. 모르는 걸 알면서도 숨기거나 그게 정말 창피한 거지. 점심에 출근하기 전에 약 먹이고 가려고 내가 약을 안 먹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무슨 생각했냐면은 고양이나 강아지들은 자기 밥그릇에 있는 거를 누가 뺏어 먹으면은 자기가 먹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걸 먹는 시늉까지 했다니까요. 근데 안 먹더라고. 새끼 아주 그냥 아버지 마음도 모르고 내가 먹으려고 막 먹는 척하니까 냄새 나는데, 아, 이 냄새가 엄청 비리더라고요. 냄새가 엄청 비려요. 어우, 보면서 야, 이거 당연히 사람 안 먹겠다 생각했지만 못 먹겠더라. 엄청 비리던데 냄새가. 엎드려서 먹는 신용 안 해서 그렇습니다. 거의 엎드렸는데요. 책상 밑에 코 박았는데 그걸로도 안 되는 건가? 개 사료는 먹을만 하던데 고양이 사료도 먹을만은 해요. 추루가 좀 심한 거지 고양이 사료는 먹을만 할 걸. 먹어볼까? 고양이 사료는 그냥 짭조름해요. 이게 냄새도 괜찮고 막 못 먹는 건 절대 아니고, 좋게 표현하면은 약간 짭조름한 과자? 막 식감이나 되게 나쁘진 냄새가 이상하진 않아요. 짭조름한 과자예요. 근데 추루는 아니야. 이거 못 먹어요. 너무 비려 냄새가. 먹는 척 하려고 코 대는데 가까이 가니까 확 비리더라고. 아, 근데 이것도 끝맛이 좀 비리다. 아이, 개 같은 거. 나 마실 것도 지금 없는데? 아유 이씨. 아우야, 가슴을 너무 운동했더니. 근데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운동이 헬스가 재밌어. 뭔가 처음 할 때는 하, 나 이거 왜 해야 되지 이거 뭐 했는데 뭔가 재밌어. 왜 운동에 중독되는지 알 것 같아. 잘생기면 운동하지 말라고. 안 잘생겼으니까 운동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왜 운동 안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안 할 수도 있지 뭐. 못생긴 주제에 왜 안 해라는 소리가 맞나요? 그렇습니다. 뭐 불만 있는 건가요 혹시? 정확해요. 못생겼으면 노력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개구리는 돈에 맞으면 죽어요. 아, 미안합니다. 저걸 받아치고 싶어가지고 미안합니다. 농담인 거 알잖아요. 걸어오는 싸움 피하지 않으시군요. 근데 왜 범인 피해를? 스플래시는 뭐 병가지 상사죠. 아무튼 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운동에 왜 중독되는지 알겠더라. 이게 뭔가 묘하게 있어요. 처음에는 막 힘들어가지고 막 이랬는데 하면 할수록 어떤 그런 뭐랄까 좀 파렴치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활빌드 윈포는 구린가요? 윈포 구립니다. 근데 윈포는 내가 볼 때는 윈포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 지금 애들이 뭔가 핀트를 잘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고변산 소스랑 하변산 소스를 분리를 잘못했어. 지금 활이랑 쇠뇌의 값어치 비교가 말이 안 돼요. 거기에다가 플러스 윈드포스는 무기 value가 너무 별로야. 아직 뭐 나온 거 없어요. 시즌 컨텐츠. 시즌 컨텐츠는 그 방식도 중요하겠지만 보상 같은 거를 좀 그 통영 리그처럼 했으면 좋겠는데, 해당 리그에만 쓸 수 있는 강력한 거. 원죄라기보다 뭐 그런 거지. 근데 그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뭐 유물 같은 거 낄 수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음 리그는 못 쓰지만 그 리그에만 나를 좀 강화시켜주는 뭐 그런 것들. 제가 이거 영상으로 만들게 할 건데 runeword 추가해가지고 runeword로 조합해서 위상을 만드는 거야. 괜찮죠? Runeword 조합해가지고 특정 위상을 만드는 거죠. 히드라 대가리가 5마리가 나옵니다. 이런 거. Runeword 조합해서 조건부 스킬 강화 아니었나요? 조건부 스킬 강화 똑같은 말 아니야? 그러니까 위상을 다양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게임이 흥하려면. 근데 위상을 그냥 주면 뭐하니까 조합하게 하는 거죠. 굳이 뭐 runeword란 이름이 아니더라도. 가보은 무기 6소켓 나오면 좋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디아블로2 방식으로 runeword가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그냥 옛날 방식이잖아요. 디아블로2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디아블로2 그 당시에는 그게 굉장히 매력적인 방식이지만 무슨 말도 안 되는 방식이야 그게. 그렇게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뭐 아무튼간에 뭔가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일단 첫 번째, 뭔가 먹을 수 있는 객체가 있어야 돼. 그냥 아이템 말고 예를 들면 미러라든지 그런 것처럼 runeword처럼 뭔가 먹을 수 있는 객체가 있어야 돼. 그래야 일단 파밍의 목표가 좀 더 생길 것 같고, 거기에 플러스 그 먹은 걸로 뭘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걸로 위상을 만들게 해가지고 위상을 뭔가 좀 조합할 수 있게 하는 거. 그래서 뭐 이를테면은 뭐가 있을까? 네크로맨서가 뭘 소환하면은 불타는 지옥의 골렘이 나옵니다. 그런 위상을 만들어가지고 그 위상을 박으면은 내가 세지는 거죠. 그리고 그 위상은 그냥 땅바닥에서 먹는 게 아니라 조합해야 되는 거야. 그게 뭐 runeword든 뭐든 간에 그런 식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